하시고 나누시고 그러시기를 바라면서 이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아이들이 있습니다.
분향소를 들어가면요, 그 많은 아이들이 있잖아요. 다 웃고 있잖아요. 그걸 보면요, 가슴이 찢어져요. 그 많은 아이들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한꺼번에. 그것도 한둘도 아니고 한꺼 몇백 명이, 그게 말이 돼요?
너무 많고 너무 예쁩니다.
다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면은 막 화가 나요, 솔직히 심정으로. 왜 우리 애들이 저기에 있어야 되는 건지.
사월 십육일 그날 부모님들의 시간은 멈췄습니다.
사월 십오일로 가고 싶어요. 타지 마라고. 그거면 되죠. 그거면 되죠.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우리 애만 있으면 돼.
이 프로그램은 그날의 사고로 아이를 잃은 부모님들의 이야기입니다.
한 배를 타고 하늘로 가는 길이 멀지 않느냐. 혹시 배는 고프지 않느냐. 엄마는 신발도 버리고 그 길을 따라 걷는다. 아빠는 아픈 가슴에 그리움의 면발을 뽑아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짜장면을 만들어 주었는데 친구들이랑 맛있게 먹긴 먹었느냐.
그대는 왜 보고 싶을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잊지 말자 하면서도 잊어버리는 세상의 마음을 행여 그대가 잊을까 두렵다. 팽목항의 갈매기들이 날지 못하고 팽목항의 등대마저 밤마다 꺼져가도 나는 오늘도 그대를 잊은 적 없다. 봄이 가도 그대를 잊은 적 없고 별이 져도 그대를 잊은 적 없다.
그 후에 기사가 떴어요. 전원 구조라고. 그래서 제가 정말 기뻐하면서 나갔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남들한테 큰 소리를 얘기했어요. 내가 이런 후진국 미국에 사니까 그러지. 나의 조국 대한민국, 선진국, 대한민국 해경 대단하다. 삼백 몇 명을 구조했대. 전원 구조했대. 한국에서는 있을 수 있는 일이야. 그렇지 않아? 그러면서 정말 자랑스러워하면서 걱정도 안 하고 돌아갔습니다. 광화문에 나가서, 광장에 나가서 그 아이들 사진 앞에서 눈물 흘리고 기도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이런 모임 있을 때 나오는 거, 그거밖에 없다는 게 어떨 때는 참 한스럽지만 잊지 않으면 진실은 밝혀집니다. 저는 분명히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와주신 분들도 같은 마음으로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잊지 않고 계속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내 아이들이라는 생각으로, 그 아이를 잃은 부모들이 나의 친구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우리가 이광기가 살아있는 동안에 꼭 해내야 된다는 숙제라는 기분으로 꼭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신 분들, 제가 주최 측은 아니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같은 생각을 하고 오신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참 위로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못한 거 아니죠, 사실. 조직적으로 방해하고 거기까지는 좋은데, 아니 좋지 않죠. 근데 거기까지는 또 자기들 그 입장이 있으니까 그랬으려니 하는데 지금까지도 이 진실이 밝혀지지 않고 참 참담합니다. 그런 걸 보면서 음. 정말 그거는 그래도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다. 그리고 책임자 처벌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지금 몇 년이 지나도록 오리무중입니까? 우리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 우리 다 그래서 여기 모여 있는 거고요. 예. 오기 전에 어떤 사람들하고 이런 얘기했습니다. 뭐.
왔습니다. 그렇게 하고 행복함을 다녀왔습니다. 진실을 알고 싶어서 우리가 이 진실을 밝혀야 되는데 왜 지금까지 못 밝히고 있는가. 돌아오는 그 마음은 가슴이 찢어질 정도였습니다. 저도 삼남매를 길렀던 아버지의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여기 오신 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진실을 밝히려고 하는데 방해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뒤집어 엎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도 그날의 진실을 제대로 대면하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그날의 진실을 감추려 하는 세력들은 한국의 사회를 그대로 지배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사건의 본질은 대한민국이 보다 안전한 사람 사는 세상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확인시켜준 데 있겠지만 그 뒤에 숨겨진 진실들은 우리에게 본질적인 것들을 들여다보라 요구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세월호 사건의 은폐 세력 뒤에 숨어 있는지를 밝혀낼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실로 정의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갈 수 있는 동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천개의 바람이 되어줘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반짝이는 눈이 될게요. 아침엔 종달새 되어 잠든 당신을 깨워줄게요. 밤에는 어둠 속에 되어 당신을 지켜줄게요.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너를 기다려 내가 보고 싶어. 병문에 매달린 노란 리본 너를 사랑해 목소리 듣고 싶어. 너의 웃음이 너의 체온이 그립고 그립다 노란 리본. 푸른 하늘도 초록나무도 활짝 핀 꽃도 장식품 같아. 웃음이 너의 체온이 그립고 그립다 노란 리본. 너의 웃음이 너의 체온이 그립고 그립다 노란 리본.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일 년이 가고 십 년이 가고 많이도 많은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일 년이 가고 십 년이 가고 많이 더 많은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